할렐루야. 2월 21일 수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소경된 자들아 눈을 뜨라. 예수님께서 소경된 자의 눈을 뜨게 해주셨습니다. 정말 놀랍고 감사한 일입니다. 이 소경은 평생토록 <coughs> 태어날 때부터 눈을 뜨고 싶었습니다. 근데 눈을 뜰 수가 없었습니다. 혼자서는 아무리 하나님을 찾고 아무리 부르짖어도 뜰 수가 없었습니다. 누가 눈을 뜨게 해줘야 되냐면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눈을 뜨게 해주셔야 되는데 이 소경된 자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왜? 눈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소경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마음이 소경이었습니다. 겉몸 마음은 착했지만 환경과 여건, 자신의 삶 자체가 소경이었기 때문에 마음이 깨끗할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눈을 뜨기 위해서는 그 간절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더욱 간절해야 하는데 가다가 지치고 쓰러지고, 그리고 불평불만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불신할 때도 있고, 그때 예수님이 소경된 자에게 그냥 눈을 떠라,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그 단순한 말씀이 아닙니다. 소경된 자가 마음고생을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평생 동안 죽을 고생을 하였을 것입니다. 그것을 다 풀어주시고 회개하게 만들며 마음을 정하게 하시고 많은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실로암에 가서 눈을 씻으라 하였습니다. 근데 그것이 화근이 됐습니다.
왜? 죄인이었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소경은 죄인입니다. 더군다나 안식일 날 눈을 뜨게 해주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늘은 안식일 날 눈을 뜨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안식일이 왜 있습니까? 한마디로 영혼육 안식하려고 있는 겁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있는 겁니다. 일주일 동안 하루만큼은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휴식도 취하고. 근데 <coughs> 유대인들은 잘못됐다는 거죠. 왜 해필 안식일이라는 거예요? 안식일 날 안 했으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힐문하지 않았을까? 안식일 날 하지 않으면 또 다른 날을 트집을 잡습니다. 어떻게든 소경된 자 눈을 뜨는 건 싫은 거예요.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왜? 이단 사이비로 몰렸기 때문에, 적그리스도기 때문에 그냥 그 자체가 싫습니다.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도 싫다는 것입니다. 잘못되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러니 그 시대 사람들은 다 소경된 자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은 몰랐습니다. 자신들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지만 자신이 하나님한테 사랑을 받고 자신이 잘 되면 엄청난 축복이고 그 소경된 자가 눈을 뜬다. 운명이 바뀌어지는 날입니다. 완전히 흙수저에서 금수저로 변화가 되는 거죠. 이것은 평생 동안 받지 못했던 은혜를 한순간에 받는 날입니다. <clears throat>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버린 자가 아니었고 하나님이 저주한 자가 아니었습니다. 지난날의 슬픔, 지난날의 그 억울함, 지난날의 무시당함 한순간에 회복되는 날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억한다. 왜? 눈은 뜰 수가 없거든요. 그러나 안식일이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안식일을 범했다는 거죠. 안식일이 아니었으면 그걸 믿었을까? 아니요. 그들은 안식일이 아니라도 믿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안식일, 하나님이 정하신 때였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자기들이 보기에는 아니거든요. 잘못됐거든요. 부인하는 겁니다. 부정하는 겁니다. 왜 해필 안식일이냐는 거죠. 그래서 소경에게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라. 그리고 나는 보낸 자가 맞다. 아마 많은 핍박이 있을 것이다. 네가 눈을 떴기 때문에 눈 뜬 자체는 너는 축복이야. 나를 보지 않았냐? 내가 보낸 자라는 걸 네가 보지 않았냐? 내 사랑을 느끼지 않았냐? 내 사랑을 받지 않았냐? 이제는 주의 형제들을 보지 말라. 그들이 너를 구원시킬 수 없다. 그들은 좋을 때는 형제지만 안 좋을 때는 형제가 될 수 없다. 형제를 돌아보지 마라. 너 지금까지 형제를 통해 상처를 많이 받지 않았냐? 형제를 통해서 좋은 말 한다고 기뻐하고, 그리고 좀 안 좋은 말 한다고 실족하고, 그러지 마라. 하늘을 항상 보는 눈을 가져라. 신령한 눈을 뜨게 해줬으니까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말고 오직 말씀을 묵상하면서 영원토록 살아가라. 꼭 그렇게 살아가야 네가 눈을 뜬, 하늘이 너의 눈을 뜨게 해주셨는데 그 가치가 보람되게 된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2000년 전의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 살아서 각자에게 숨쉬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이유를 불문하고 섭리사에 불러주셨습니다. 믿음을 새롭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셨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저 사람이 어떻게 해서 신앙생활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저 예전에 저러지 않았는데, 예전에 저런 애가 아닌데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람의 생각이요. 하나님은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하늘의 때에 맞게끔 불러주시고 축복해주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신이 감당하지 못할 때 그 축복이 떠나가는 것이지, 아, 하나님이 축복을 잘못하셨구나. 안식일이라는 때를 잘못 정하셔서 눈을 뜨게 해주셨구나. 소경된 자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부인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실수가 아니요 예수님의 미련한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그토록 기도했고 기도했고 기도의 응답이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clears throat> 하루를 잘 감당하시고 귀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은 끊어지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지는 사랑을 잘 감당하시고 내가 은혜 받으면 받을수록, 그리고 형제를 통해서 힘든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소경된 자들아 눈을 뜨라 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삶 가운데 미세하게 미세먼지까지 걸러주는 말씀으로 우리를 더욱더 거듭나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늘의 말씀이 선포되었으니 각자에게 해당되는 눈을 뜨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저는 제 눈을 뜨게 해주셨습니다. 오직 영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며 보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 실로암에 가서 눈을 씻어서 아, 하늘의 은혜를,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삶 가운데 시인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